칫솔.
저기 죄송한데.
네. <laughs> 나도 저 칫솔인데 칫솔을 바꿔가야 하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내 골프백을 공개합니다. 내백공의 아나운서 김무림입니다. 오늘은요, 깜찍한 외모와 함께 또 기량까지 짱짱하신 선수분을 모셔봤습니다. 지난 7월이었죠. 맥콜 모나용평 오픈에서 데뷔 첫 준우승을 차지하시고 또 스포츠W가 선정하는 아미노리젠 7월의 MIG를 수상하신 분입니다. 바로 이제영 프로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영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세상에.
<laughs>
어구구, 지금 제가 <laughs> 휘청거리시는 거 봤나요? <laughs> 너무 깜찍한 외모에 놀라서 지금 휘청거릴 정도였는데, 아니 저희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인지 알고 오셨어요?
네, 유튜브에서 다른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지도 찾아보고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 제 백에 뭐가 없어서 살짝 걱정을 하면서 왔던 것 같아요.
와. 와. 그래도 지금 미리 다 보시기도 하고 심지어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까 또 고민하고 오셨다고 하니까 감동입니다.
네.
자, 그럼 바로 긴채부터 한번 볼까요?
네.
지금 대충 보아하니 온오프네요.
네, 저 온오프 소속으로 2년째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온오프 드라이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커버가 너무 귀여워요. 보니까 지금 스마일 모양인데 지금 볼마크도 스마일이거든요.
네.
혹시 스마일을 좋아하시나요?
네, 스마일 좋아하고 마크나 헤드 커버 이런 것들 전부 다 스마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다 스마일이에요. 그래서 한번 여쭤봤는데 보겠습니다. 온오프. 자, 어떤 드라이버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XCBT 모델의
각도 한번 볼게요. 10.5도, 로프트 각도 10.5도입니다. 그리고 샤프트 볼까요?
스피더의 NX 스펙 50, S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OS, 네. 역시 S 샤프트를 쓰시는군요. 자, 이 드라이버 장점이 있을까요?
이 드라이버의 장점은 일단 터치감이 굉장히 좋고 거리도 다른 모델에 비해서 저는 조금 더 거리가 나간다고 생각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기록을 보니까요. 드라이버 순위가 거의 반 이상이 껑충 뛰셨거든요.
네.
그죠? 거리가 한 어느 정도 느신 거예요?
제가 이제 경기를 했을 때 작년이랑 올해랑 코스에서 비교를 해봤을 때는 그래도 한 대회장 15m 정도는 최소 더 앞에서 세컨 샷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작년에 드라이버를 받고 올해까지 아직 바꾸지 않고 계속 같은 클럽으로 사용하고 있고 샤프트만 변경을 했는데도 거리가 조금 더 나가는 것 같아요.
야, 정말 장비 탓을 하지 말라는 말이 있지만 <laughs> 정말 다르군요.
네.
오, 네. 15m, 20m 사이면 사실 클럽 자체가 한 클럽, 두 클럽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세컨 샷 하는 게 진짜 훨씬 더 유리할 텐데 그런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꾸지 않고 2년 동안 쓰고 있는 <laughs> 모델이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요게 우드인 것 같은데 맞을까요?
네, 맞아요. 네.
한번 볼게요. 짜잔, 여기도 스마일. 오, 어떤 모델일까요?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이것도 네, 같은 CBT 모델의 15도 각도의 3번 우드고 드라이버랑 같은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 후지쿠라 OS이신 거 확인 가능하고요. 요 우드도 지금 보니까 그러면 2년째 쓰시는 건가요?
네, 이 우드는 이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이게 없다 보니까 샤프트를 변경해서 우드랑 util은 새로운 헤드로 바꾸게 됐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클럽의 헤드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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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막 손가락 살짝 왠지 얹어도 될 것 같은 <laughs> 이런 흠이 있어요.
네.
또 이게 샤프트가 지나갈 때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러프에서도 여기 홈과 이 선 때문에 좀 더 잔디에 끼지 않고 더 잘 지나갈 수 있는 역할을 해줘서 다른 선수들보다 우드 치는 데 있어서 더 유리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렇군요. 이게 정말 의미 없이 다 파인 게 아닐 거란 말이죠. <laughs> 그죠? 과학적으로 설계가 된 러프에서도 잘 빠져나가는 우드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자, 우드도 봤고요. 유틸리티가 3개인가요?
네.
어떤 유틸리티를 볼까요?
저는 제가 주로 쓰는 거는 5번 UT를 많이 쓰고 있고요. 저는 이제 5번 아이언 대신에 5번 UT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5번 아이언 대신 유틸리티, 5번 유틸리티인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흠이 이렇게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지난해 모델인가요? XCBT?
같은 모델이긴 한데 이것도 올해 이제 새 걸로 변경을 했고 샤프트를 바꿨기 때문에
네. 샤프트 볼까요? 그러면 샤프트는 2ID고요. 지금 S75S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훨씬 더 조금 더 하드하게, 무겁게. 5번 아이언 대신에 5번 유틸리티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개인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 체구도 작고 힘이 없다 보니까 이제 5번 아이언을 쳤을 때 탄도도 더 낮고 스핀량이 좀 적은 편이어서 UT를 사용했을 때는 이제 탄도도 훨씬 높게 띄울 수 있고 스핀량 위주의 샷을 필요하기 때문에 5번 UT를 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똘똘하게 말을 잘해요. 와, 너무 귀엽습니다. 말씀도 잘하시고 이렇게 유틸리티까지 봤고요. 아이언도 보겠습니다. 아이언이 지금 7번 아이언을 볼까요?
네.
자, 7번.
네, PFA 모델이고요. 샤프트는 75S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75S라고 합니다. 자, 스틸 파이버 또 쓰고 계시고요. 아이언, 온오프 아이언 쓰시면은 좀 좋은 장점이 있었을까요?
일단 저는 미국채보다 일본채를 선호하기 때문에 훨씬 헤드도 좀 가볍다고 생각을 하고 좀 스핀 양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저는 일본채가 좀 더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웨지도 그럼 온오프인지 한번 볼까요?
네.
웨지도 온오프네요.
네.
우와, 온오프 웨지입니다. 요것도 지금 같은 모델인 것 같은데요.
네.
그죠? 자, 보시면 확인 가능하시고요. 샤프트는 NS 프로 950S입니다. 여기. 웨지는 어때요?
웨지는 제가 오기 전에 여쭤보고 왔어요. 어떤 특성을 설명을 해드려야 할지 저도 고민이 있어서 이제 52도와는 다르게 이렇게 홈이 있는 게 이제 스핀량을 위해서 이렇게 홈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좀 스핀량 위주의 샷을 할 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52도와 재질 자체가 좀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스핀을 위해서 조금 더 녹이 잘 쓰는 재질 웨지에 적용이 됐고요. 반면에 여기는 코팅이 정말 잘 돼 있죠.
네.
네, 이렇게 다른 거 한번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퍼터인데 퍼터가 좀 특이합니다.
네, 퍼터는 테일러메이드.
퍼터가 네, 테일러메이드예요. 사실 테일러메이드 퍼터 쓰시는 분들 거의 많이 못 봤거든요.
요즘 선수들이 많이 는 것 같아요.
네.
테일러메이드 쓰는 퍼터를.
네. 맞아요. 제가 초창기에 인터뷰했을 때만 해도 캘러웨이 오디세이나 타이틀리스트 스카티 카메론이 거의 대세였는데, 그죠? 요새는 이렇게 다양하게 쓰십니다. 핑부터 시작해서 또 테일러메이드는 많이 쓰시는 분은 못 봤지만 요거는 모델 혹시 아시나요?
TP 라인의 퍼터인 것 같, 반달 퍼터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블레이드보다도 이렇게 mallet 형태의 이렇게 반달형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헤드 모양은 그때그때 조금 감에 따라서 바꾸기는 하는데 제가 지금 이 넥 때문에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넥이 엄청 딱 각져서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센터 느낌도 있고 좀 일체형에 가깝기 때문에 좀 터치를 할 때 뒤틀림이 별로 없어서 좀 실수가 적게 나오는 것 같아서 아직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90도. 네. 네. 그리고 무게도 굉장히 무거워요.
네.
이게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laughs> 네, 제가 좀 퍼터를 무겁게 사용하고.
지금 네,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실수를 줄여주는 퍼터라고 보면 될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선 장점만 다 <laughs> 얘기를 당연히 드려야죠.
네.
네, 그리고 장점만 가득한 퍼터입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또 퍼터 얘기를 빠질 수가 없는 게 하이원 리조트 때 얘기를 한번 잠깐 해볼까요? 사실 티샷 미스가 조금 있으셨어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댓글들이 난리였었어요.
네.
와, 나였다면 분명히 더블파 각이다 막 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퍼팅을 기가 막히게 굉장히 롱퍼트였거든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때도 이 퍼터였나요?
네, 그때도 이 퍼터를 사용했고 제가 용평 대회 때부터 사용했던 것 같아요, 이 퍼터를.
네. 그래요. 그래서 보기로 잘 막으셔가지고 화제가 됐었습니다.
네.
알고 계셨나요?
네. <laughs> 화제가 됐던 건 몰랐고요.
<laughs> 대단하다 이제영 이런 댓글들이 달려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 보면서 와, 정말 그런 상황에서 무너질 법도 한데 굉장히 엄청 멘탈이 강하신 분이구나.
네.
그 상황에서 또 이렇게 퍼터를 멋있게.
네.
와, 너무 놀랐습니다. 퍼터 얘기 때문에 잠깐 얘기를 나눠봤고요. 또 맥콜 모나 용평 오픈을 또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데뷔 첫 준우승을 하셨었잖아요.
네. 네.
그때 어떤 클럽이 좀 많이 도움을 줬나요?
네. 그때도 드라이버가 제 생각에는 그때가 가장 거리가 많이 나갔었고 정확도가 높았어서 그 코스가 제 기억에는 조금 다른 데보다 짧았던 것 같은데 전장이 드라이버가 멀리 가다 보니까 또 숏클럽을 잡게 되고 제가 또 이제 52도의 피치샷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 버디 찬스를 많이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드라이버가. 드라이버가 워낙 잘 맞다 보니까 거의 짧은 클럽을 계속 잡게 되셨군요.
네, 네,
와, 그때 너무 희열 느끼죠.
네, 그렇죠.
다른 선수들보다 앞에 가서 세컨 샷 준비할 때.
네, 그럼요.
<laughs> 그죠? 네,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준우승까지 차지하셨는데 마지막으로 BC카드? 한경 레이디스 컵 맞나요?
네, 네,
거기서 1라운드에 깜짝 놀랐어요.
네.
버디를 8개를 잡았었어요.
저, <laughs> 네.
도대체 어디서 그런 저력이 나온 거죠? 누가 그렇게 어떤 클럽이 이렇게 도와주셨어요?
그때도 이제 52도 웨지샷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코스도 제 기억에는 좀 짧았었던 것 같은데 사실 제가 그 코스에서 예선 통과를 한 번도 못 했었거든요. 그 전까지. 그래서 좀 자신이 없는 코스였는데 첫날 잘 쳤지만 이제 나머지 날 잘 못해서 결과는 아쉽게 됐었지만 그때 생각하면 52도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붙이는 대로 딱딱 홀컵 옆에 52도가 그렇게 많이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네. <laughs>
사실 1라운드 때 그래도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에게 각인이 됐어요.
네.
네, 바로 버디를 8개라니 <laughs> 대단하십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이제영 프로의 클럽을 살펴봤는데요. 자세한 클럽 리스트는 자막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영 프로님의 가방 속에는 어떤 소지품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무릅쓰고, 자, 이름이 쓰여있는 이곳부터 가방도 온오프예요.
네.
빨간색에, 여기는 이제 비가 올 때 닦는 키친타올, 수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장갑이 하나가 갑자기 들어있어요. 온오프 장갑.
온오프 이제 비가 올 때는 그 장갑을 애용하고 있어요.
우와. 그렇죠.
네.
비장갑이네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이거는 선크림, 선스프레이가 들어있어요. 여기 말고는 없고요. 여기는 거울, 귀여운 <laughs> 트위드 거울과 여기도 장갑이 들어있는데요. 여기도 다 온오프, 푸초이네.
아니, 네, 퓨처이.
네. 자, 양피 장갑은 푸초이 있으시고요.
네, 퓨처이.
장갑이 끊임없이 나와요. 그리고 선 스틱.
네.
네. 자, 지금 딱히 섹션이 나눠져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laughs> 그죠?
네. 그냥 막.
맞아. 온오프 가방은 이게 있더라고요. 예전에 황아름 프로님 저희가 거의 2, 3년 전에 인터뷰했을 때도 이런 내 보냉이 되는, 근데 거기다 공이 웬 말이죠?
네. 네, 보냉이 되는 공이. 제가 여기는 이제 시합 때 여기에 이제 핸드폰이랑 오늘 쓸 공, 장갑 이런 거, 네, 이런 거 넣어놓고 쓰고 있어요.
아, 휴대폰 시원하라고. <laughs> 휴대폰 맞아요. 여름에 발열 좀 심하니까.
네.
네, 아무 소리나 해봤고요. 지금 타이틀리스트 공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트 두 개를 그리시는 게 우리 프로님의 마크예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 장갑과 여기는 먹는 건 있네요. 그래도 젤리, 박카스 젤리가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옆에 한번 열어볼까요? 오, 여기는 alignment stick인 것 같은데요.
네. 네, 퍼팅할 때 사용하는 거의 같은 칸이어가지고.
그죠? 퍼팅할 때. 같은 칸이네요.
네.
맞아, 연결되어 있었어요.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스트레칭하는, 아, 아니다.
아니요.
스윙 연습하는 거네요.
네, 스윙 연습하는.
그죠? 스윙 연습하는 기구가 두 개 같이 걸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예쁘게 또 분홍색을 좋아하시나 보죠?
네, 저 분홍색을 좋아하고 여기도 이렇게 스마일이 새겨져 있어요.
그러네요. 스마일가 분홍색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는 걸 오늘 알게 됐고요. 작은 공간에는 역시 여기는 티 공간이에요. 나무 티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자, 밑에도 장갑과 공이.
<laughs> 장갑이랑.
미안한데 장갑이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하나 정도는 제가 뭐 팬으로서 받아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이 정도로 나오는데, 그죠? <laughs> 그리고 공들 이렇게 있고요. 여기 공간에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저기 죄송한데 <laughs> 이선영 프로님이랑 똑같아 진짜.
칫솔. 네. 제가 안 그래도 유튜브에서 이 칫솔을 제가 보고 나도 저 칫솔인데 칫솔을 바꿔가야 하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프로님 말이냐고 내가 <laughs> 얘기했었어.
네. 네, 안 그래도 저 보고 왔습니다.
정말 아무렇지 않게 이거는 그루브 닦는 소린가 보지. 아니, 저 이 닦는 소리라고 해서 저희가 빵 터졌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진짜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큰 게. 와, 근데 이걸로 닦아야 시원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무튼 또 이렇게 칫솔이 나왔어요. 야, 정말 부시넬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부시넬.
부시넬은 요 모델 사용하고 계십니다. 투어 V6. 자, 이제 다 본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없습니다. 네, 여기 우산, 이렇게 우산 하나 있고요.
네, 없어요. 네, 우산.
온오프 우산. 자, 이렇게 우리 이제영 프로님의 소지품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명품 스윙을 감상하실 시간이에요. 기대를 해도 좋겠죠?
네, 기대해 주세요.
네.
<laughs>
네, 우리 아주 넓은 칫솔 쓰시는 <laughs> 이제영 프로님의 시원시원한 스윙 어떤지 지금부터 감상하러 가시죠.